안에 아무것도 안 돼.
야, 민주는 안 보고 우리만 신났잖아 그냥.
민주 어디 갔어?
어.
10마리.
대박이다.
와.
어떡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진짜.
미안해.
치킨
두 눈을 감아 줄래. 축하해 해피 하루가 지난 것처럼 떠나지 않기를 매일 설레기를 나는.
입 다물어, 입 다물어. 찍는 거보다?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
이거는 자르는 거 없어?
민준이 김밥집 열었어요, 여러분. 오픈합니다. 순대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미친 미친. 와.
와, 찐 순대입니다.
와.
아, 경상도였어 이거. 이게 아니고.
자, 갑니다.
각도가 좀 심하네요, 각도가.
근데 이게밖에 안 돼. <laughs> 이거밖에 안 돼.
수진. CN블루의 사랑빛.
네.
은하! CN블루의 외톨이야.
네!
아니야. 많이 화났어?
아, 수지! 수지! FT 아일랜드의
외톨이.
아!
호정 FT 아일랜드의 천둥.
수지! 수지! FT 아일랜드의 사대처럼!
4대천하.
아일랜드? 수지! 수지! FT 아일랜드의 새들처럼.
세대처럼.
FT 아일랜드 하래.
FT 아일랜드. 대문자 FT 그냥 한글로 아일랜드.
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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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정!
수지!
FT 아일랜드의 새들처럼. <laughs> 대문자로 전부 다 F T I S. 잠깐만.
수지 잠깐만 없어. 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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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대문자 F T I. 정답! 네!
Like a bird 이런 거 없어?
가라 이거 4대 천하 없어?
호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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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장.
화장 화장.
스테이시 Run to You.
영어.
대문자 STAYC.
Run to You.
대문자 RUN 숫자 2 대문자 YOU.
네! 수진! 은하.
스테이시의 Run to You. Run to You만 해도 돼?
어.
대문자 R U N 숫자 2 대문자 U.
정답! I want you! 와, 호장이가 잘한다. 진짜 쫄쫄쫄쫄이네.
원래 이런데요?
원래 꽝꽝 얼어 있는데.
근데 언니가 또 있겠지?
어? 저번에 왔을 땐 꽝꽝 얼었었는데.
물이 막
이까지
축제가 취소가 됐다고?
저번 주에 갔었다며?
아니, 작년에 갔대.
아, 작년에.
누나가 올린 거에 보니까.
오.
고라니 같아.
몸도 똑같이 해야지. Hi.
대결?
가만.
뒤로? 잠깐만, 어디서?
뭐해? 뭐해? 어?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애기를. 안녕. 나는 어잉? 아, 쫄았어. 어떡해. 아?
뭐야 이렇게 귀엽게.
뭐해? 뭐해? 어? 귀여워. 이렇게 귀여운 애기를. 안녕. 나는 어잉? 아, 쫄았어. 어떡해. 아?
뭐야 이렇게 귀엽게.
아, 제 얼굴 진짜
라면 다 됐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
맛있게 먹을게.
네.
아, 진짜 나는 세 번째 판은 안 웃으려고 했거든. 첫 번째, 두 번째 너무 웃겨가지고.
난 첫 번째가 진짜
조금 진짜 왜 웃겼어? 좀 지릴 뻔했어.
왜 웃어?
우리 진짜 괜찮아, 잘 찍어줄까? 모자 벗고 찍을래?
나 이거 여기 당근 매운 오뎅. <laughs> 안 그리나 보네. 좋다. 너무 맛있어.
야, 언니 안 뜨겁나?
진짜.
저 사이를 다니는데?
그래서 너 노랭이야?
귀도 탔어.
원래 하얀색이었는데. 어휴. 나 이거 먹는 건 줄 알고.
육개장이 사이즈가 작으니까 안 판다. 그리고 같은 금액 받으면 너무 그거 할까 봐.
싫어.
와. 맛있을 것 같아.
아, 뭐야? 깜짝이야.
아, 맞다.
나 그거처럼 찍어줘. 그 한사랑 산악회 알지?
아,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어제 한 개 더.
나한테 되게 난 정말 힘들었단 말이에요. 되게 힘들었는데 지리산 한라산이 나한테 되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었잖아. 근데 요번 겨울에 3개월 동안
너 뭐? 그거 너 하나 골라.
아, 이런 것도 좋은데?
응, 난 좋아.
애들 어디쯤이라나? 와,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
어, 여기 참 맛있어. 손 안 시려? 예?
신박한 걱정이다.
손 시려. 다이어트 중인데.
간다, 간다.
아이고 이쁘다. 맞죠? 어, 맛 그냥 나 먹고 왔거든. 근데 그냥 그렇더라.
아니, 얘기하면 손을 왜 가리냐?
근데 또 김해보다는 부산 나 9월 19일이거든.
라라라라라.
난 좋아. 난 좋아.
쉬워?
이거 프린트합니다.
네. 깜짝이다.
오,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나온다. 어디까지 가세요?
가로로 찍어줄까? 어?
다리 찢어지네. 자자자자. 니 진짜 못해? 너 진짜 못해? 못된 아이구나. 너 진짜 못된 아이구나. 걸렸다, 이놈. 걸렸다, 이놈. 이놈 걸렸다.
어떻게 해야 돼요?
잡아줄게. 아이고, 미안.
아니, 콧구멍 뭐야, 여기 이렇게?
이게 왜?
이회진? 뭐야?
그냥 쌈무도.
동시지급. 물품이나 서류가 인도됐을 때 그때 대금 지급이 이루어지는 거. 사용한다는 거죠.
와우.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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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비. 아. 생맥 너무 먹고 싶어.
어떡할래? 평생 20대일 줄 알았단 말이야.
그렇긴 하지. 느낌이 좀 다르긴 하겠다. <laughs> 드릴게요.
봉투 너무 귀여워.
그치? 같이 찍어줄게.
아, 오늘 그거
터져 죽겠는데 또 먹고 있다.
괜찮아요. 바이.